비대면 예배, 코로나와 함께 가는 목회. 코로나십구가 교회와 예배에 가져온 변화입니다. 벌써 칠 개월여의 시간인데요. 위기의 때라고 낙망하고만 있지 않고 새로운 목회 길을 찾아 나선 교회들이 있습니다. 비대면 예배 시대 돌파구를 찾는 교회들 기획 시리즈를 통해 만나봅니다. 첫 번째는 성도와의 눈높이 소통에 주력하고 있는 평택교회입니다. 김현정 기자입니다.
방역과 열체크, 시스템 점검 등 철저한 준비를 방송 두 시간 전부터 이어갑니다. 준비의 끝은 역시 기도입니다.
지난주부터 완전 비대면 온라인으로밖에는 성도들을 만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런 때 조금이나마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에 위로가 되고 신선한 재미와 감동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우리 교역자실에서 긴급 편성하여서 우리 함께 보면서 나누는 노래 일명 우리 보나!
우리 함께 보면서 나누는 노래 유튜브 방송이 시작되자 출석 체크를 알리는 댓글이 연이어 올라옵니다. 방송 한 번 할 때마다 백오십여 명에서 이백여 명의 성도들이 함께 참여합니다.
이렇게 프로필 사진이 우리 보난.
아, 맞아요, 맞아요.
와, 정말 너무 감동해 지금.
네.
얼굴은 마주하지 못하고 있지만 이렇게 반응하고 교감하며 소통합니다.
어, 성도들하고 소통이죠. 예. 어, 온라인이어서 어, 전혀 만날 수 없지만 그래도 지금 이런 방송들을 시도하다 보니까 성도들하고 댓글로 아니면 끝나고 나서 서로 피드백으로 어, 또 그 진행된 것을 같이 구역이라든가 아니면 기관별로 서로 나누니까 여러 가지 소통의 어, 통로 길들이 생기더라고요.
성도들도 이런 교역자들의 노력에 감동하고 함께 기쁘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배가 또 모이기 힘들고 귀한 시기에 이렇게 따로 시간 내어주셔서 신앙생활 도와주시는 정말 교역자분들한테 많이 감사했던 것 같아요. 같이 참여하면서 어, 저희가 비록 모이지 못했어도 함께하고 있다는 마음이 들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수요일 진행되는 누리보나 외에도 평택교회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다양한 형태의 목회 방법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에는 오 분 정도의 성경 강의를 담은 온라인 학습지, 우리 함께 보면서 배우는 성경을 전달합니다. 공부 후에는 구글 설문지를 활용해 문제를 풀어서 제출할 수도 있고 선물도 줍니다. 온라인으로 교감이 어려운 어르신들은 직접 음식을 준비해 일 대일로 심방하기도 하고 담임 목사가 직접 인형탈을 쓰고 진행한 초등학생 일 학년 방문은 큰 화제가 됐습니다.
비대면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 성도들에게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까, 유익이 될까라는 생각을 끊임없이 하고요. 그러니까 노력하는 것을 성도님들이 보시니까 잘하지 못해도 그 부분에 마음을 같이 느껴주셔서 그 이후에 진행되는 모든 프로그램들도 같이 동참해 주시고 애정을 가지니까 길이 보인다.
예배 위기 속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메시지입니다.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